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얼굴입니다. 그 얼굴을 보는 기쁨으로 학익감리교회에 나왔습니다. 제 옆자리에 앉아주셔서 가문의 영광입니다. 사실도 그런데 그렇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인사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화가 나는 분이 계세요. 왜 이렇게 인사해야 되냐고 신경질도 나고. 오래전에 한 5년 전 됐지요. 어느 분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인사만 하면 너무 화가 나요. 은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게 실제예요. 이제 심리학을 공부하고 성경과 연결돼서 공부하고 훈련하는 가운데 알게 됐어요. 그게 왜 그러냐? 내 안에 틀이 너무 강해요. 내 생각이 너무 강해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옳고 그름으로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고 세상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내 안에 형성된 또 다른 나예요. 저도 제 안에 또 다른 내가 너무 많아요. 많아도 무지 많아요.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너무 많다 그러세요. 응? 그러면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는데 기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영원하지 않아요. 슬플 때도 있어요. 영원하지 않아요. 미움, 시기, 질투도 있을 수 있어요. 영원하지 않아요. 제가 아내를 가끔 물끄러미 이렇게 쳐다봐요. 그럼 아내가 민망해서 아, 왜 이렇게 사람을 뚫어지게 쳐다보냐 그래요. 그럼 제가 지금 아니면 언제 쳐다봐? 어? 그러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보는 아내가 항상 이뻐 보이냐? 안 그래요. 어떤 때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 그럼 마음에 안 들 때는 솔직히 쳐다보기도 싫어. 말하기도 싫어. 말 걸을 때 더 미워. 이게 우리들 정서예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더 보는 거예요. 더 보면 그때 미운 감정 이렇게 하면 돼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성경이 그렇게 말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거 해도 안 지나간대. 그러면 깨달아야 돼요. 내가 너무 강하구나. 내가 붙들고 있는 고집이 너무 강하구나. 이 또한 지나가는 거요. 예? 우리들 인생이 그래요. 우리들 내면 깊은 데는 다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성경과는 어긋나는 그런 일들이 아주 일상적으로 편안하게 내 안에 생겨요. 그러나 성경을 따라간다고 한다면 내 안에 너무 익숙한 습관과 행동과 그리고 사고와 감정들을 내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리고 씩 웃어주는 거예요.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하세요. 얼굴 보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에? 오늘 민수기 36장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고 마지막 9절에는 기업을 지켜라 이렇게 끝나요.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지파별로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지금 민수기에서는 실제로 그 땅을 받은 게 아니에요. 약속을 받은 거예요. 약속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요셉 지파의 자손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 만약에 슬로브핫 그 가정처럼 딸만 있으면 그들이 그 땅을 가지고 다른 지파의 남자에게 시집가면 그 지파의 기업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이 기업이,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기업이 그렇게 줄어들면 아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기업을 유지할 그 어떤 방법, 어떤 제도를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여겼어요. 여러분, 지금 민수기는 시내산을 출발해서 모압 평지까지의 역사를 기록했어요. 이 역사가 하나님이 계획하셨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구원하셨어요? 하나님의 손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구원의 기록을 민수기가 마지막에서 뭐라고 하느냐? 기업을 지켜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말 뜻은 기업이 소중하다, 기업이 귀하다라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5절 그런 내용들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보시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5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와의 지시를 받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므낫세 지파 사람들의 말이 옳습니다. 아멘. 옳다라는 말은 틀림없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형용사예요. 하나님이 기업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려는 요셉 지파의 태도와 마음에 통회하시고 기뻐하셨어요. 여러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이쁘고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이쁘지 않아요.
공감하십니까? 저는 남자애들만 있기 때문에, 저의 자녀들이 남자애들만 있기 때문에 딸이 있는 집은 일단은 그냥 좋아 보여요. 예? 희한해요. 정말 신기해요. 늘 듣는 것이 아내의 목소리 이외에 다 듣는 거는 남자 목소리요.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들의 언행을 기뻐하셔요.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어떤 소리를 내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하나님이 기쁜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그러나 믿음으로 기뻐한다면 사랑으로 완성시키는 거예요. 믿음의 덕을, 여러분, 덕은 잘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아무 때나 잘해주는 게 아니에요. 분별을 가지고 잘해줘야지요. 자, 지금 민수기 36장은 하나님이 요셉 지파의 태도와 마음을 기뻐하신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에 배경을 봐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어요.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서 조금만 마음이 불편하면 어디로? 애굽으로 가고 싶어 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현재보다 10년 전이 좋았지, 20년이 좋았지, 지금은 무슨 인생이 일어나, 이런 마음을 가지면 오늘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예? 지금의 자리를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믿는다면 지금의 자리가 내 마음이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자리가, 지금 내가 만나고 나와 함께 연을 맺고 나와 함께 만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리가 믿는다면 내 안에서 원망과 불평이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저도 이게 쉽지가 않아요. 매일 싸워요. 제 뒤에 있는 김 목사님이 나보다 훨씬 젊어요. 과거에 내가 축구 잘했지 지금 이 사람하고 어깨 싸움하면 나는 밀려요. 안 밀릴 수가 없어요. 이제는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젊었을 때 기억만 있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제 남동생이 고등학교 때, 그리고 제가 대학교 때 남동생이 운동을 했어요. 이 녀석도 뭐 자기 힘 있다고 어쩌고저쩌길래 자식 까불고 있어 그러는데 옥상에서 대련을 했어요. 저하고 둘이. 제가요, 안 돼요. 얼마나 빠른지 제가 몇 대 맞았어요. 얼마나 화가 나요. 예? 그날 그런데 제가 야 그만, 동생이 형 때린다고 그걸로 제가 잡았어요. 근데 내려왔는데 저희 아버지가 팔씨름 해보래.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하자 그랬죠. 한 방에 졌어요.
얼마나 화가 나는지 저는. 근데요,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제 동생이 하는 거예요. 늘 강해 보이고 늘 자기는 어떻게 나를 넘어설 수 없는 걸로 봤는데 대련에서 이기지, 팔씨름을 이기지, 형이 별거 아닌 걸로 보인대. 그때부터 그럼 자신감을 얻었다는 거예요. 인생은 다 그래요. 늘 영원한 게 없어요. 오늘의 챔피언이 10년, 20년 후에도 챔피언일 수는 없어요. 우리가 느끼는 모든 정서예요. 그래도 성경은 그런 우리 육신 속에 우리가 그렇게 흘러가는 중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오늘 요셉 지파의 그런 모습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의 언어와 태도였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기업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들을 싫어하셨어요. 히브리서 12장 16절로 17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음란한 사람이나 한 그릇의 음식 때문에 맏아들의 특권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은 불신앙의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에서는 그 후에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면서 구하였으나 거절당했으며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아멘. 16절의 불신앙이란 이 단어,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불신앙, 개역개정에서는 망령된 이 단어는 한마디로 말하면 세속적이다 그 얘기예요. 하늘에 속한 가치를 모르고 현세적인 것만 귀하게 여기는 것을 말해요. 기업의 소중함을 모릅니다. 기업을 지키려는 마음도 없습니다. 그랬던 사람 중에 하나가 에서예요. 에서가 팥죽 한 그릇으로 자기의 기업을, 맏아들의 그 특권을 팔아버렸어요. 나중에 눈물 흘리며 기업을 구하였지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성경이 말하는 부자와 세상의 부자가 달라요. 요한계시록 3장 17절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부자는 어떤 사람을 말할까? 성경이 말하는 부자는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찾지 않는 사람입니다. 천국을 사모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잔치를 벌입니다. 호화로이 살아갑니다. 재산이 늘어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식들이 출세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남들에게 칭찬받으며 남들에게 부러움을 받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천국을 찾지 않아요. 세상에 즐길 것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을 찾지 않아서 결국은 그들이 지옥에 갔습니다. 세상에 말하는 예절, 세상에 말하는 선한 일들을 안 하느냐 했어요. 그런데 그는 지옥에 가 있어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부자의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땀 흘려서 정성껏 정직하게 돈 벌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에서도 대기업의 기업가가 나와야 돼요. 예? 세계에서 호령하는 기업가가 나와야 돼요. 특권을 가진 기업이 아니라 정말 돈을 벌어서 돈을 가치 있게 써서 값의 가치를 하는 사람들이 나와야 돼요. 갑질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반면에 성경에서 가난한 자는 마태복음 5장 3절 함께 봉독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여기서 가난하다는 말씀은 돈이 많고 적음의 가난을 말하지 않습니다. 소유에 관계없이 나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전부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가난한 자라는 얘기입니다. 이들은 세상의 부귀 영화와 공명이 다 헛된 것임을 알고 오직 천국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입니다. 지옥에 간 부자를 보면 그는 절대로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그 당시에 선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옥에서도 땅에 남아있는 자기 가족을 전도하고 싶어 했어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이 땅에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서 잘 먹고 호화를 누리며 살다가 지옥 갔다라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아유, 그런 게 어디 있냐고 성경에 얘기를 해요. 아유, 목사님 다녀왔냐고. 나는 그렇게 믿어요. 그 전에 네가 봤냐고, 네가 증거낼 수 있냐고, 이런 일들이 참 많아요. 오늘 우리나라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증거의 싸움이에요. 의사가 잘못했다는 거를, 잘못하지 않았다는 걸 의사가 증거하는 게 아니라 가족이 증거. 때로는 불합리한 일들이 너무 많아요. 누가복음 16장 27절로 28절에 그 부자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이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그러나 이미 시대별로 각 지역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왜 이처럼 착하고 선량한 부자가 지옥에 갔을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몰라요. 천국의 가치를 몰라요. 반면에 천국에 간 나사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뜻이에요. 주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었던 것이 거지 나사로의 삶이에요. 오늘 저도 이 땅을 살다 보면 때로는 권력이 있었으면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때로는 아유, 권총 들고 강력하게 검사하는 게 낫지, 이런 마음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때로는 참 어려운 상황 속에 그 반대급부의 생각들이 자동적으로 올라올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 수준에 머무르면 안 돼요. 우리는 그렇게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누구나가 다 그런 마음들이 있고 그런 말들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도 똑같이 하지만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찾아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하나님이 소망이십니다. 하나님이 능력이십니다. 선포하고 나의 삶을 통해, 나의 언행을 통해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이 흘러가게 하는 삶이 여러분과 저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예수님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성도예요. 이런 사람들이 기업이신 예수 그리스도, 기업이신 천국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요셉 지파처럼 기업의 소중함을 알고 지키려고 살아가는 삶이 성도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그 기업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호주가 되어주시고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돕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6절로 13절의 내용을 보면 기업을 보존하게 되리라 선언하셨어요. 6절 함께 봉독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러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아멘. 자, 이 말뜻은 무엇일까? 10절로 12절의 말씀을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이 말씀을 수용해요, 순종해요. 무슨 얘기냐면 그 지파 안에서만 남자를 구해요. 다른 지파의 남자들에게 시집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슬로브핫의 딸들은 나의 관심, 나의 기호, 나의 취향이 먼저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결혼식을 보며 많은 부분들을 이렇게 경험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가문과 가문의 만남, 또 예수 믿지 않는 분들 때문에 예수 믿어도 이 시대의 결혼관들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이래저래 되어져요. 옳고 그름으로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가깝게 성경에 원하는 대로 간다면 주의 종을 통해 여러분 결혼식을 진행하십시오. 저는 자기들끼리만의 결혼도 지켜봤고 다 여러 가지를 겪어봤어요. 또 술, 담배 때문에 예식장에서 하는 것도 다 겪어봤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과거에 어찌되었든 앞으로 결혼식을 준비한다면 교회에서 하세요. 교회 밖에서 하지 말고. 그러면 또 서로 싸우고 여러 가지 다 알아요. 여러분의 마음 때로 교회 안에서 자녀들을, 그리고 내가 결혼하지 않았다면 교회에서 결혼하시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은 이야기들이에요. 오늘날 실제들이 너무 많아요. 또 제가 주례를 서다 보면 이런 저런 요구사항들이 있어요. 그전에는 제가 그런 요구사항 들으면 주례를 안 섰어요. 그냥 주례사 불러다가 당신들이 하시라고, 그런 생각이 가득했어요. 근데 지금은 오죽하면은 이럴까, 오죽하면은 목사님이 그래도 단 한마디라도 목사님 해줬으면, 그 마음 때문에 주례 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슬로밧의 딸들은 나의 관심, 나의 기호, 나의 취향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업이 먼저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영원한 기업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이 가장 값진 보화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내가 꼭 지켜야 될 귀한 보화이기 때문에 그렇게 슬로밧의 딸들이 받아들이고 살았어요. 여러분, 성도들은 함께 교제하는 사람들이 분명해야 돼요. 세상은 근묵자옥에 휩쓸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 무엇을 느끼느냐야 여기에 휩쓸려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슬로밧의 딸들이 기업을 지키기 위해 가문의 조상의 가문과 결혼한 것은 오늘 지금을 사랑한 우리의 교제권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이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데 장애가 되면 그것을 제거할 줄도 알고 피할 줄도 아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8장 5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멘.
모세가 지은 성막은 천국의 원형이 있고 그 원형을 본따 만든 모형이다, 그 얘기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라 없어질 모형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영원히 살게 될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믿고 살아가셔야 돼요. 자기 자신 보면 실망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형으로 주신 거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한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저는 내 마음의 정원을 가꿀 줄 알아야 돼요. 생각을 가꿔야 됩니다. 감정을 가꿔야 됩니다. 생각과 감정이 가꿔지니까 내 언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언어로, 생명을 살리는 언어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는 언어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은 모형인 세상에서 우리를 살도록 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부자와 거지 나설에서 우리가 깨달을 게 하나 있어요. 등 따쓰고 배불러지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려면 육신이 아파야 됩니다. 무언가 불편해야 됩니다. 어려워져야 됩니다. 마치 관원이 죽은 딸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처럼 자기 인생의 한계를 겪어야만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러니 타산지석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보며 내가 깨닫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우리가 정말 귀하게 여겨야 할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기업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슬로봇의 딸들을 얘기를 들으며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저는 딸이 없어요. 어느 날 아들하고 통화를 하는데 미국에 유학을 갔던 아들이 저에게 전화해서 아버지 잠깐만요, 여자친구인데요 하고 바꿔줬어요. 그랬더니 여보세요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아버지 그러는 거예요.
제가요, 아들한테만 듣던 아버지를 전혀 모르는 처자한테 아버지 소리 들으니까요, 마음이 다 녹아. 아내가 저한테 여봉, 이거는 비교도 안 돼. 야, 이런 거구나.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며느리를 얻은 목사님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요. 시아버지들만 겪는 일이요. 근데 헤어졌어요. 제가 이게 잊어버리질 않는 거예요. 다른 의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러시겠구나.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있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 자신의 소리를 듣는구나. 자기 자녀의 소리를 듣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 않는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이, 아, 그렇구나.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과 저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한 6년쯤 된 것 같아요. 5년 이상. 막내 아들이 울면서 들어와요. 초등학교 때. 제가 10년 전에 그 모습이었으면 아이를 야단치고 제가 매를 들었어요. 울고 다닌다고. 남자가. 남자는 울면 안 되나? 지금은 그렇게 내 스스로 반박할 수 있지만 그때는 그런 반박을 못했어요. 근데 제가 들어오는 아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 속상한 게 있구나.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들어오지. 이 소리 듣던 애가 더 엉엉엉 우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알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누가 같은 반의 친구 애가 아주 얘를 힘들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팔을 걷어붙이고 내가 이놈의 새끼 내가 아주 그냥 야단치고 내가 때리겠다고. 그랬더니 얘가 울음을 뚝 그치더니 목사가 그러면 안 된대. 제가 10년 전에 이런 상황이었다면 목사의 아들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서 매를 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했어요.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될까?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우리의 실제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고민이 내 가정에서부터 시작하니까 애들의 마음을 얻기 시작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으면 다 누구나가 자기의 경험을 근거로 재해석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들의 삶에는 그 자리가 천국이 되고 그 천국의 내 삶의 자리가 다른 사람에게 진리의 자유로 흘러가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의 선교사예요. 시스터 킴이라고 하는 김정윤 선교사님이 계세요. 1985년 부활절에 우간다에 파송된 1호 선교사입니다. 이분이 처음 척박하고 어려운 땅에 가서 왜 이곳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을까? 이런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기 때문에 그는 지금까지도 원망과 불평이 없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녀가 다른 사람에게 선교사라고 부르지 말고 Sister 킴이라고 불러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들의 가족으로 함께 살기 위해서. 저는 첫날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함께, 함께 지어져 가고, 함께 만들어져 가고, 함께 가는 거라 말이에요. 때로는 부족하면 그 부족한 거 내 눈에 보인 만큼 믿음의 분량대로 내가 채워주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믿음의 분량만큼 서로 함께 지어져가는 이 의식이 오늘 Sister 킴이라고 하는 김정윤 선교사님이 그 마음을 가지고 선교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부턴가 척추와 허리에 무리가 가기 시작합니다. 제대로 된 포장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타는 세단에 그런 차는 다닐 수가 없어요. 튼튼하게 지어진 집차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집차는 밖에서 오는 울퉁불퉁한 충격들이 그대로 오는 거예요. 자기 요추에 허리에 무리가 되는 줄 모르고 그렇게 부름받으며 했어요. 병이 있어도 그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지금까지도 예배하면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이 30분, 그 시간 이상은 몸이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늘 자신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도 외국으로 나간 사람만이 선교사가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이 가정에 하나님이 선교사로 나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선교사로 그 지역에, 그 땅에 지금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보내줬음을.